안녕하세요, 컴수리존입니다. 갑자기 블루 스크린이 뜨고요. PC 장치를 복구해야 합니다. 이렇게 메시지가 뜨고 있어요. 오류 코드도 많은 분들이 관심 있게 보시는데 솔직히 참고만 할 뿐이고요. 키보드 반응을 봤어요. 이제 넘버 락 버튼이 작동을 하면 뭐 이상이 없다는 거고, 혹시라도 작동이 안 되면 본체 내에 접촉 불량이 발생을 했거나 뭐 다른 이유가 있어서 그렇게 되겠죠. 그런데 작동은 잘 되고 있어요. 윈도우를 새로 설치하려고 했는데 설치가 안 돼요. 이렇게 되면 저장장치 고장의 가능성이 있다는 말이 되겠죠. 내부 상태는 먼지로 덮여 있었고요. 상태가 거의 안 좋은 편이죠. 특히 CPU 쿨러 부분은 저런 식으로 덮여 있으면 소음이 커지고요. 그 다음에 발열이 심해져요. 그래서 손상으로 이어질 수가 있고요. 근데 의외로 다른 부분에서 문제가 생겼어요. 저장장치 고장은 아니었고요. 데이터 케이블이 문제였어요. 케이블을 교체하고요. 전원을 켰더니 이렇게 정상적으로 화면도 나오고 부팅도 되더라고요. 그런데 너무 오래됐죠. 2002년산이에요. 2002년. 제가 그때 뭐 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새 모니터로 교체를 하기로 했어요. 바로 현장에서 박스 개봉을 하고 조립까지 해드렸고요. 확실히 퀄리티가 달라 보이죠. 품질도 완전히 달라요. 앞으로 눈이 좀 아픈 거는 이제 많이 줄어들 거고요. 잠시 점검을 더 해봤는데 인터넷도 잘 되고 뭐 어떤 충돌이나 이런 거는 전혀 발견할 수가 없었어요. 이대로 사용하셔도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서 마무리를 지었고요. 키보드와 마우스도 오래돼서 이렇게 새로 같이 제공을 해드렸어요. 현장에서 바로 진행을 했어요.